유하 안녕. 유하 오랜만이야. 여러분, 파라곤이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오월 십이일 날 나왔는데 제가 오월 십이일 전날에 카러플 그랑프리 해설 이 주차를 맡게 돼가지고 그거 하고 오느냐고 제가 그날 파라곤 리뷰를 못했어요. 리뷰를 못해서 다음 다음날 뒤늦은 지금 이 시간에 리뷰를 하게 됐는데, 속도는 런필모식 리뷰 방송에서는 제가 어떻게 하냐, 항상 예, 일단 바로 속도부터 올립니다. 알죠? 일단 속도 십, 십, 십오 국룰로 찍죠? 십, 십, 십오가요 정말 웬만한 사람들 사이에서 그냥 스탠다드한 느낌인 거야. 자, 그리고 어, 페인트 보자. 뭐 요런 스킨이 있어요. 넘어가죠. 이쁜데? 그리고 검정색. 아, 이거는 수정석 오십이 개. 야, 비싼데? 아, 이거는 약간 중국 서버에 나오면은 중국인들한테 되게 인기 많을 것 같은 그런 빨강 노란 그런 색깔이죠? 제 마음엔 안 드네요. 넘어가고, 보라색, 뭐 파랑색, 뭐 초록색, 초록색이 있고, 어, 회색 색깔 뭐 이런 게 있습니다. 특수 컬러 나오나? 특수 컬러, 어, 오, 이건 골든 파라곤이네. 이게 여러분 그 피씨카트에서 골든 파라곤 색깔이랑 똑같은데요? 그쵸? 자, 여러분, 내가 이 아까운 걸 왜 초기화했냐? 파라곤은요, 아, 근본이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파라곤은 무조건 빨간색이 근본이에요. 그래서 저는 빨간색 쓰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색깔도 알아봤고 파라곤을 드라이빙 장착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낀 상태에서 고가의 질주를 한번 달려보도록 할 건데, 드립감이 정말 너무 궁금한데 한번 이번 기회에 보도록 할게요. 아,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파라곤 드립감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아, 뭔가 확실히 앞에는 짧아. 앞에는 짧은데 왜 이렇게 드립감 적응을 잘 못하겠지? 확실한 거는 흑기사랑 드립감이 많이 다른 것 같아. 좀만 더 타볼게. 아, 확, 이게 약간 흑기사는요, 드리프트가 조금 가볍게 차가 휙휙 돌아가는 그런 게 있거든? 근데 뭔가 파라곤은 좀 무겁다 해야 되나? 아, 무거운 거보다 좀 뭐라 해야 되지? 좀 쫀쫀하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아무튼 그래요. 뭔가 드리프트가 좀 흑기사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네요. 오. 아직까지 이 드립감이 되게, 아, 잠깐만. 아, 이게 여러분 제가 방금 느낀 게 투드립을 넣을 때 탄력이 약간 내가 생각한 것처럼 잘 안 들어간다. 잠깐만, 캐릭터가 문제인 것 같아. 와, 역시 여러분 이 색깔 조합 아세요? 노란색 디즈니에 빨간색 파라곤. 이게 진짜 피씨카트에서 근본이었거든. 어, 흑기사에서 파라곤으로 가면 적응하기가 힘들다. 아니야 아니야. 근데 꼭 그렇다는 말은 아니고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나만 그런 것 같아. 내 주변에 보면은 파라곤 되게 잘 타고 다니던데?
와, 이거 봐. 아니, 뭐, 뭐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파라곤의 드립감이요, 되게 쫀쫀해진다고 해야 되나? 아, 고가 말고 다른 맵을 좀 달려볼까? 이게 확실히 흑기사보다 무거워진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근데 확실히 그건 있다. 이게 그 피씨카트에선 접지력이라고 하죠? 약간 차가 땅바닥에 진짜 착 달라붙어가는 그런 느낌이야. 약간 진짜 청소기 같은 느낌 뭔지 알지? 그건 확실해. 이게 차가 좀 납작하잖아요, 차체가 대체적으로. 약간 그 느낌은 되게 좋다. 약간, 예, 드리프트가 가속도가 확확 붙는 것 같아요, 확실히. 다른 차들에 비해서. 잠깐만, 문제 병마용 구간 다시 한번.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원래 흑기사였으면은 인코스를 확 팔 수 있는 라인이었거든? 아직까지는 내가 진짜 적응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엄청 대충 달렸는데, 일단은 내가 확실히 드립감은 어느 정도 느꼈어. 쉬운 드립감은 정말 백 퍼센트 확실히 아니에요. 어, 쉬운 드립감은 정말 백 퍼센트 확실히 아니고, 멀티 한번 가보도록 하자. 크게 작은 건 좋아요. 맞아 맞아. 이것도 말씀드려야 되는 게, 확실히 흑기사보다는 앞이 짧아요. 어, hitbox가 작아가지고 그건 진짜 좋다. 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이게 약간 차에 탄력이 너무 많이 걸려있는 느낌이야. 뭔가 이게, 아, 이게, 이게 고수분들은 진짜 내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 거예요. 약간 탄력을 붙일 때 그 탄력 붙이기 전에 차가 약간 뒤뚱거리는 그 느낌이 있거든? 근데 그 느낌이 이미 걸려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예, 약간 땡기기, 땡, 땡기기 시작한 용수철 같은 느낌? 아, 뭐라, 뭐라는 거야? 아무튼, 아, 이게 설명하기가 제가 어휘력이 좀 후달려가지고, 예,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대충 요런 뉘앙스. 어, 땡기기 직전에 용수철 같은 그런 느낌? 예, 정말 이과식 비유긴 한데, 아, 여러분 이해 가시나요? 약간, 어, 뭔가 확 땡겨버리면은 뭔가 다시 반대로 돌아올 것 같은, 뭔가, 뭔가 약간, 아, 뭐라는 거야. 아무튼 간에, 어, 그래도 이번 시즌 일 등, 일 대장이다. 정답. 네. 지금 저기서 말씀하신 게 정답입니다. 네. 그래도 어찌됐든 이번 시즌 일 대장이에요. 암튼 대장이야. 근데 확실히 포텐셜을 뽑아내려면은 좀 그만큼 드립감이나 요런 게 나한테 잘 맞아야 되는데, 아직 좀 더 타보자. 자, 가보자. 근데 내 차만 출보가 좀 느린 느낌인데 이거? 아우, 딜.
몸싸움 한번 걸어보자. 투드립 한 명 빠뜨리고. 야, 괜찮은데? 아, 방금은 내가 피지컬이 좋았는데? 자, 팀을 위해서 몸싸움을 조금씩 조금씩 해보면서 갈게요. 우리 팀이 올라와야 되니까 몸싸움을 조금씩 조금씩 해보자. 근데 같은 파라곤이라서 고속탄! 근데 보면은 일단 몸싸움이 확실히 파라곤끼리 부딪혔는데 약간 여러분 있잖아, 탁구공이랑 탁구공끼리 부딪힐 때 탁구공의 입장이랑 쇠똥이랑 쇠똥이랑 부딪힐 때 쇠똥의 입장이랑 다른 거 알지? 방금 내가 느꼈을 때는 약간 쇠똥이 같은 느낌이었어. 어, 파라곤끼리 부딪혔지만 그래도 뭔가 내 차가 나는 그래도 무거운 차다라는 게 좀 느껴졌거든? 방금 그 장면에서 봤을 땐. 자, 가보도록 할게요. 인코스 맞고 차 돌리고, 와, 차 돌리고 인코스 들어가고 드래프트 받아주고 인코스 파고 투드립 넣고 고속끌기 써서 붙어주고 왼쪽. 뭐야 뭐야 뭐야. 자, 아무튼간에 일단은 주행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일단 타임 어택으로 뭐 기록 하나만 찍어볼까? 일단 솔직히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파라곤은 대장이에요. 어, 무조건 대장이기 때문에 다 알잖아. 대장인데 이 대장차를 이제 런필모가 어떻게 생각하냐, 그게 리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알지? 이 차의 성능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라 런필모는 이렇게 생각한다 라는 게 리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알지? 그게 진짜 리뷰의 본질이거든. 뭐 성능적인 뭐 어떤 수치적인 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겠지만은 그것도 물론 리뷰가 맞지만 확실히 이 최적화 드립에서 뭔가 가속도가 확확 붙는 느낌이야. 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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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드립 탄력, 투드립 탄력. 와, 파라곤 이거 왜 이렇게 적응하기 힘드냐? 아이씨, 너무 어려운데 차가?
자, 파라곤 총평할게요. 여러분들도 대장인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언급 안 해도 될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일단은 차의 드립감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드립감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굉장히 무거웠어요. 흑기사보다 훨씬 무거워. 그리고 뭔가 최적화 드리프트 할 때 탄력이 너무 세가지고 약간 차 컨트롤이 조금 어려운 느낌? 뭔가 쇳덩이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뭔가 피씨카트 그 파라곤 느낌이랑은 조금 나는 다르다고 생각해. 아무튼 드립감을 적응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 차긴 해요. 물론 처음부터 잘 맞는 분들도 계실 거지만 나는 드립감을 적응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몸싸움, 몸싸움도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까 보셨죠? 뭔가 쇳덩이 움직이는 느낌이야. 몸싸움은 확실히 좋아. 내가 볼 때 몸싸움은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고, 뭐 이제 탄력은 솔직히 말할 것도 없어요. 왜냐면 대장차기 때문에. 그리고 뭐 톡톡이 속도나 가속도 뭐 이런 거는 안 봐도 제일 좋겠죠? 그래서 결론은 뭐다? 그냥 사라. 고민할 필요 없다. 지금 유튜브 보려고 이제 썸네일 보고 누르시는 분들도 이미 파라곤이 대장인 거 알고 있는데 런필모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 라면서 들어온 걸 거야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차피 이래나 저래나 대장입니다. 예, 사세요. 그러면 여기서 파라곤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